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지난 영상에서 바로 하루 뒤인 일월 삼십일일 수요일입니다. 제가 다음 영상은 이월의 시간을 담고 싶어서 보통이라면 오늘은 영상을 최대한 촬영하지 않을 날인데요. 어, 이 물주기 하는 식물들도 뭔가 재미있는 특징이 있고 또 여러분에게 보여드리고 싶은 새로운 식물들의 움직임도 있어서 카메라를 켰습니다. 음, 일단 오늘 흙이 말라있는 식물들이 거의 없었는데요. 마치 온실로 치면 지중해관에 있을 것 같은 식물들인 아스파라거스 두 종과 아르베키나 올리브 하나가 물주기에 나왔습니다. 이렇게 지중해관이 떠오른 식물들만 물주기를 한다는 것도 신기했지만, 따란! 제가 지난 영상에서 하엽지고 있는 물든 잎사귀들을 보면서 아, 조금 개화가 어려울 수도 있겠다 라고 말씀드렸던 가든에버스케이프가 꽃망울을 터뜨렸습니다. 정말 알을 깨고 나오는 것처럼 안에 꽃이 꽃망울의 크기보다 크게 부풀어 올랐어요. 너무 예쁘죠? 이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었고, 그리고 어제 흙을 뒤집어줬던 이 퇴비암이 온도가 오늘도 날씨가 따뜻해서 거의 십오 도에 가까운데 퇴비암의 온도도 십오 도를 살짝 웃돌고 있습니다. 확실히 뒤집어주고 난 후에는 이렇게 물방울도 맺히고 실내 온도보다 막 온도가 내려가진 않는구나 싶어서 신기했어요. 이제 이 온도 변화가 며칠이나 유지될지 지켜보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날이고요. 오늘 물주기는 이렇게 했고요. 장미 가든 에버스케이프가 꽃 피면서 움직임이 빨라져서인지 물이 말라 있어서 물주기를 했습니다. 이렇게 꽃받침 두 개가 먼저 열리고 있고요. 그 중에 먼저 열린 꽃받침 하나는 완전히 뒤로 제껴지면서 삼분의 일 정도의 꽃잎들이 햇빛을 바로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엄청 빠르죠? 이제 점점 더 속도가 빨라질 것 같은데요. 예상하셨을지 모르겠지만 그 밖에도 반가운 움직임이 있는데요. 바야콘디오스가 되게 많이 자랐죠. 지난 영상의 마지막 날에서 단 이틀이 지났을 뿐인데 이렇게 우뚝 자랐습니다. 근데 제가 보여드리고 싶은 것은 바로 가장 천천히 움직이고 있다고 말씀드렸던 홍키동크인데요. 제가 홍키동크를 찾았습니다. H, H 부분이 홍키동크이거든요. 대각선 방향인 요쪽에 식재를 했는데 언제쯤 나올 것인가 이러면서 녹아버린 건 아니겠지 이러면서 여기를 계속 봐봤는데 보니까 생뚱맞게 여기까지 이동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거의 화이트벨리 바로 옆에서 자라고 있는 홍키동크를 발견했습니다. 진짜 많이 움직였죠. 그리고 어, 홍키동크 혼자서 자리 이동을 많이 했네 하고서 이제 이 대각선 방향에도 홍키동크를 심어가지고 음, 요쯤에 식재를 한 것 같은데 그보다 한 여기가 아니라 여기 또 아케보노 근처로 두 손가락 마디 정도 더 이동을 해서 여기서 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홍키동크 모습도 보여드리고 싶었어가지고 걱정을 했는데 녹은 건 아니어서 안도를 했어요. 다행입니다. 큰 크기의 구근이었던 바야콘디오스도 제가 식재한 자리에 딱 싹을 틔워주었는데 홍키동크도 크기가 많이 작아가지고 가벼워서 많이 움직였나 했는데 그건 또 아닌 것이 미스틱 뷰티는 제가 딱 식재한 곳에서 났거든요. 그래서 이 홍키동크가 약간 가장 천천히 싹을 틔웠는데 움직임은 가장 많았구나.
어디로 튈지 모르는 녀석이군, 이런, <laughs> 이런 캐릭터가 떠오르더라고요. 아무튼 모두 무사히 싹을 틔우기 시작한 구근들을 발견을 했습니다. 예. 근데 같은 원종 튤립 모듬이어도 이렇게 전체적으로 이 화분이 더 천천히 움직이고 있어요. 아직 홍키동크는 제가 샅샅이 훑어봤는데 흙 표면 가까이에는 올라온 구근들이 없습니다. 그래서 화분마다 각자 이렇게 속도가 다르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신기하죠? 여러분, 입춘입니다. 예예예예예. 어, 물론 아직 추위는 많이 남았지만 벌써 봄이 된 것 같은 느낌인데요. 오늘 물주기는 이렇게 했고요. 입춘인 것을 아는지 이렇게 보라싸리가 엄청 선명한 보라색이 보여서 세상에 웬일이야 하면서 이 선명한 보라색을 계속 쳐다보게 되는데요. 이게 실제로는 선명도가 굉장히 높아서 마치 빛을 내뿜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래서 이 색상에 압도되어서 뭐야 너무 예쁘네 이러고 보다가 바깥의 식물들도 올 겨울에 유독 눈이 많이 와서 저는 어제 처음으로 베란다 걸이대에 내놓은 화분들에 물을 주었는데요. 이렇게 <laughs> 쉬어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봄에 또 어떻게 또 싹을 움틀지 그 모습도 너무 기대가 되네요. <laughs> 그리고 입춘이라고 하니 왠지 새싹들 움직이는 모양을 보여드리고 싶은데요. 따랑! <laughs> 무화과 바나나에 이렇게 틈틈이 도깨비 뿔처럼 새쪽들이, 새잎들이 이렇게 주름진 잎을 준비를 하고 있고요. 크리스마스 이브에 겨울옷을 입혀준 이 무화과 삽수들에도 <laughs> 너무 귀엽죠? 새촉들이 돋아난 줄기가 이렇게 있고요. 이 녀석은 그때 그 잎 그대로 갖고 겨울을 났고 여기 두 번째 잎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 줄기가 가장 천천히 움직이고 있는데 그래도 이 녀석도 봄에 움직임이 아주 멈출 것 같진 않아요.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laughs> 어, 벌레잡이 제비꽃 아그나따는 두 번째 꽃을 이렇게 피고 있고, 첫 번째 꽃도 제일 추웠던 겨울부터 지금 입춘까지 계속 피어 있습니다. 다음 꽃도 준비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벌레잡이 제비꽃은 의외로 겨울에 더 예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튤립이 특히 잎이 훨씬 많이 자랐거든요. 짠! <laughs> 요즘 들어서 약간 날이 따뜻해져서 훨씬 더 속도가 빠르게 움직이고 있는 튤립들이고요. 이게 아케보노 튤립, 원종 튤립 홍키동크거든요. 근데 이제 홍키동크가 움직임을 시작하니까 가속도가 붙어서 어, 여기 아케보노가 아직 거의 비슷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반면에 여기도 이렇게 거의 흙 아래에 잠자고 있는 반면에 홍키동크는 제법 키가 흙 위로 이 정도니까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게 자랐네요. 그래서 <laughs> 어, 홍키동크 잠에서 깨기 시작하면 빠르구나 하는 걸 알게 되었어요. 이렇게 여기는 꾸준하게 천천히 움직이고 있는 아케보노. <laughs> 그리고 이 두 번째로 식재한 이 튤립 모듬, 여기 이 녀석도 엄청 빨리 자랐죠. 빼꼼하는 속도가 굉장히 빨라졌고요. 또 여기도 제가 그 전에 손을 짚어서 보여드려야 간신히 보였던 이 미스틱 뷰티 구근들이 새촉이 분명하게 보일 정도로 많이 자랐습니다. 그리고 가든 에버스케이프도 첫 번째 꽃받침이 펼쳐지고 나서는 약간 속도가 줄어들어서 가속도를 낼 때는 내고 또 무언가 준비할 땐 또 다시 천천히 움직이고 이렇게 속도 변화가 개체마다 달라서 그런 차이점을 발견하는 재미가 있네요. 아직 겨울은 많이 남았지만 입춘이 되었다니 <laughs> 뭔가 설레는 느낌이네요. 여러분들도 입춘 좋은 기운 많이 받으시고 올 한 해도 <laughs> 식물들 잘 키워봅시다. 아이고, 누가 이렇게 천 이렇게 했어? 뭐야? 건축하네? 누가 이렇게 파도 만들었어? 응? 누가 이렇게 파도 만들었어? 여러분, 어, 벌써 내일이 설날이라니 <laughs> 믿기지가 않는데요. 음, 오늘 이렇게 정말 며칠 만에 길게 강한 해가 쏟아지고 나서 오늘 아침만 해도 꽃이 피어있지 않았는데 해를 몇 시간 동안 받고 나니까 이렇게 가든 에버스케이프 장미 꽃이 꽃잎 한 장을 피우기 시작했습니다. 크기는 겨울이어서 찔레꽃처럼 작게 피고 있는데요. 꽃이 피면서도 꽃 크기가 조금 더 커지는 경향이 있어서 음, 이거보다는 커지긴 할 테지만 앙증맞은 크기로 개화를 하고 있습니다. 저 알사탕 같죠? <laughs> 그리고 또롱! 저는 방금 가장 빠르게 움직이고 있는 이 튤립 화분이랑 원종 튤립 화분에 물을 주었는데요. 땅이 올 거야? 음, 올려와. 이제 홍키동크 어디 있는 거야 찾아 헤맸던 이 홍키동크가 아주 분명하게 빼꼼 솟아났습니다. 제법 많이 자랐죠? 다행히 골칫덩이였던 이 흰색 곰팡이 커피 퇴비함은 안정기에 접어든 것 같네요.
이번에 너무 신기한 게 제가 지난 영상에서 배합을 할 때 이엠 발효액을 굉장히 많이 섞어주었는데 어, 신기하게 한 오 일 정도 동안 한 실내 온도보다 오 도 정도 높은 온도를 유지하다가 이제 오늘 실내 온도랑 비슷해져서 뚜껑을 열어봤거든요. 근데 지난 영상에서 흙 뒤집어주면서 이엠 발효액을 충분히 거의 축축한 느낌으로 섞어줬는데도 불구하고 그때보다 훨씬 더 건조한 느낌으로 어, 흙이 이렇게 포슬포슬하게 되어 있어서 다시 이엠 발효액을 희석한 용액을 뿌려주면서 섞어주고 있습니다. 뭐 이렇게 부숙이 되는 중에는 뚜껑에, 어, 물방울이 아래 맺혀있는 게 보일 정도로 습도가 많이 올라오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오늘은 위에 맺혀있는 물방울도 적어졌고 흙도 뭔가 약간 건조해져서 신기하네요. 흙 안에서도 이렇게 습도 변화가 있네요. 그래서 다시 또 충분히 이엠 뿌려주고 마무리하겠습니다. <laughs> 오, 신기해. 그러면 저는 이거 다 작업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저는 오늘도 해가 들고 있을 때는 창가에 문을 열어놨다가 이제 해가 지고서 온도가 내려가기 시작해서 문을 닫아놨고요. 보라싸리는 이렇게 점점 선명한 자주색, 보라색의 꽃잎들을 보여주고 있는 꽃망울 개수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여기도 거의 모든 꽃망울에서 선명한 보라색 꽃잎들이 보-, 보이고 있어요. 제가 밖에서 벌써 꽃을 피우고 있는 보라싸리도 봤었는데 이 보라싸리는 조금 더 천천히 움직이고 있습니다. 오늘 물주기한 식물들은 이렇게 있고요. 어제 물주기한 식물 중에 보여드리고 싶은 식물도 있었는데 바로 따랑 <laughs> 바로 국립세종수목원의 희귀특산 식물 온실에서 마주쳤던 꽁의 비름인데요. 이 녀석은 세잎 꽁의 비름인데 물주기 간격이 엄청 길어가지고 해가 제일 잘 드는 구석에 두고서 거의 확인을 못했는데 어제 보니까 흙도 바싹 말라있고 어, 이 새촉도 뿅뿅뿅 돋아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 정말 오랜만에 물주기를 했습니다. 너무 예쁘죠? 그래서 아, 이, 이렇게 흙에서 돋아난 새순들을 보면서 이제 입춘도 지난 김에 <laughs> 아, 파종을 할까? 이런 파종을 하고 싶은 생각이 잠깐 들었다가 이제 올 겨울은 온도 변화가 급격해서 파종했다가 또 갑자기 날씨가 따뜻해지면 새싹들이 얼 것 같아서 일단은 보류를 했습니다. 이러고 며칠 뒤에 또 파종을 할 것 같긴 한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지금 둘이 또 싸움놀이를 아무튼 이제 슬슬 파종을 고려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이번 식물 일상 영상을 마무리할까 합니다. <laughs> 이제 진짜 새해는 지금부터잖아요? <laughs> 예년 같았으면 미뤘을 일들을 올 일월에는 이렇게 식물 돌보면서 조금 해보아서 약간 마음이 가벼운데요. <laughs> 여러분들 혹시 목표들을 아직 시도해보지 못하셨더라도 음력으로는 모레가 일월 일일이니까요. 다시 가볍게 <laughs> 출발해보시길 바라봅니다. <laughs> 약간 치얼스 같네요. 어, 그러면 저희는 추운 베란다 창가에서 겨울을 나고 있는 아르베키나 올리브잎과 아주 작은 로즈힙 열매를 키우고 있는 <laughs> 가든에버스케이프 줄기를 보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laughs> 이번 에피소드 백팔 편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모쪼록 따뜻한 연휴 보내시길 바라고 저희는 다음 에피소드 백구 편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그러면 안녕! <laughs> 오늘 연휴 마지막 날에 이렇게 가든에버스케이프 장미가 만개를 했습니다. 겨울을 보내고 입춘을 지나고 나서 피었네요. 이번엔 노란색이 더 분명하게 보이는 꽃이 피었어요. 그러면 저희는 진짜로 안녕.